수원에서는 여러 가지 건강도시 사업을 하고 있다. 건강한 도시 환경, 건강한 생활 공간, 건강생활 실천, 건강서비스 강화. 이렇게 총 네 가지로 나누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나는 수원에서 건강한 도시 환경을 만들기 위해 건강교통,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추진하는 사업을 소개하고자 한다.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위해 수원에서는 장안문, 화성행궁, 창룡문, 화서문에서 저렴한 가격인 천 원으로 자전거 대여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다. 대여 절차를 알아보기 위해 내가 직접 화성행궁 자전거 대여소로 가보았다. 화성행궁에 도착했을 때 이미 많은 시민들이 자전거 대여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대여 절차는 생각보다 간단했다. 신분증과 천 원만 있으면 빠르게 대여를 할 수 있었다. 주말을 이용하여 친구들 혹은 가족과 함께 자전거 대여 서비스를 이용해 자전거도 타고 건강도 챙기면 좋을 것 같다. 자전거 대여 서비스는 이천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 운영한다고 하니 많이 많이 이용하도록 하자.